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울산시와 에스케이 울산 콤플렉스가 공동으로 전국 최대 규모의 장미축제를 개최했습니다. 또한 지난 십구일 시청 중회의실에서는 지난 시월 착수한 조산해양기자재 공동물류지원 용역에 대한 중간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울산에서 전합니다.
울산의 새로운 도약과 따뜻한 시민들의 소식을 전하는 울산시정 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월은 아름다운 꽃들이 향연을 펼치는 계절입니다. 울산 역시 화려한 봄꽃의 유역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에 울산시와 에스케이울산 컴플렉스가 공동으로 전국 최대 규모, 최고의 품격으로 제십 회 울산대공원 장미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부터 오는 이십구일까지 열흘간의 일정으로 울산대공원 장미원 및 남문광장 일원에서 진행되는 이번 장미축제는 대한민국 명품 장미축제로 재탄생하기 위해 장미축제의 킬러 콘텐츠인 퍼레이드와 창작 뮤지컬을 새로 단장해 선보이고 공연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마련됐습니다. 또한 공식 행사의 규모도 확대됐습니다. 이에 따라 장미여왕 판타지 퍼레이드로 시작해 개막 점등 후 워터스크린 미디어 파사드쇼와 새로운 창작 뮤지컬 오셀로의 첫 공연으로 축제의 문을 열었습니다. 개막식에 이어 이십이일에는 소프라노 조수미 씨의 공연이 진행됐으며 이십삼일은 드림 콘서트, 이십육일은 이국주의 영스트리트, 마지막 날인 이십구일은 폴포츠와 데니정의 콘서트가 마련돼 시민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한편 울산시 관계자는 올해 장미축제는 시민들에게 따뜻한 봄날의 추억을 선사할 공연 프로그램을 많이 준비해 방문객이 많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대중교통과 체육공원의 무료 주차장, 무료 셔틀버스 이용을 권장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 파워블로거 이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울산대공원 장미축제와 태화강대공원 봄꽃을 연계한 팸투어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파워블로거들이 울산의 아름다움과 매력을 직접 느끼고 온라인상에서 다양한 울산의 모습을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오전에 케이티엑스 울산역을 출발해 대왕암공원, 슬도, 벽화마을을 둘러본 후 오후에는 울산대공원 장미축제와 태화강 대공원 등을 둘러보며 막바지 봄의 기운을 물씬 만끽했습니다.
팸투어 이후 참가자들은 탐방지에 대한 포스팅 한 건 이상을 본인 블로그에 게시하는 미션을 수행하며 울산시는 게시된 포스팅 중 엄정한 심사를 거쳐 우수작 여덟 건을 선정해 포상할 계획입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이번 파워블로거 팸투어에 참여한 블로거들은 하루 평균 방문자 수가 천 명 이상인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며 온라인상에서 울산시에 관한 홍보 효과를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오월 십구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용역 추진협의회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조선해양기자재 공동물류지원 컨설팅 사업 용역 중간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지난해 시월 착수한 용역에 대한 중간 점검으로 공동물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해 본격적으로 공동화 방안을 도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용역은 관내 조선해양 기자재 기업의 물류 공동화를 통해 물류비를 절감하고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국토교통부 공동물류 공공지원 사업에 응모해 선정됐습니다. 용역의 주요 내용으로는 국내외 물류 현황 및 공동 물류 사례 조사와 물류 프로세스 분석 및 비즈니스 모델 도출 등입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조선업 불황에 따른 기자재 업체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시기에 공동물류 체계를 통해 물류비용 절감 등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면 위기 극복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며 긍정적인 효과를 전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